엄청난 차이입니다. 엄청난 차이. 제가 아침 편지에도 썼지만은 어제 저기 저쪽 대모산에 갔을 때 팔십일 세 어, 여성분인데 그냥 육십 대 초반밖에 안 보여요. 오십육 세 그 따님은 삼십 대로 보이고 지금 한 오, 육 개월 맨발로 같이 하셨다는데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기쁘고 그냥 막 힘이 펄펄 나는데 힘이 펄펄 나. 늙지 않아요. 근데 맨발로 안 걸으면은 팍팍 늙는 거예요. 왜 팍팍 늙겠어요? 왜 팍팍 늙? 같은 닭인데 땅에다 놔서 키우면은 토종닭이 되고 닭장 속에 키우면은 닭병든 그냥 꾸벅꾸벅 조는 그런 닭이 되는 거예요. 우리 현대인의 삶이 뭐예요? 전부 다 아파트에 살잖아요. 전부 다 부도체 신발을 신고 전부 다 부도체 아스팔트 길을 걷고 땅과 접지가 차단돼 있으니까 현대인의 삶은 닭장 속의 닭의 삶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꾸벅꾸벅 졸고 늙어가고 토종닭은 건강하고 막 거기서 낳는 계란도 샛노랗고 닭뼈처럼 막, 막 하늘을 찌르고 눈을 막 부리부리하고. 여러분들 토종닭의 삶을 사시고 싶어요? 닭장 속의 닭처럼 살고 싶어요? 당연히 토종닭이에요. 우리는 지금 토종닭이에요. 토종닭. 신발 신고 아까 지나가는 사람은 닭장 속의 닭이야. 안타깝게도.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저기 한 학자가, 자연치유학자가 어, 양계장에 가가지고 양계장에서 닭장 속에 키운 닭들은 그냥 먹이 주고 알 낳고 먹이 주고 알 낳고 이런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오백 개의 알을 낳는데 오백 개의 알. 오백 개의 알을 낳으면은 퇴계 처분해. 그냥 죽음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학자가 퇴계 스물네 마리를 받아가지고 흙에다가 땅에다가 키웠어요. 자, 죽어가든 완전히 늙었던 그 닭들이 쌩쌩하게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눈이 부리부리해지고 닭볕이 막 색깔이 화려해지고. 자, 지금 늙었더라도 지금 힘이 없더라도 다시 땅을 밟으면은 그래서 토종닭처럼 바뀐다 이거예요. 그 이치가 무엇이냐? 그 이치가 왜 그렇게 바뀌느냐? 지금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은 지금 생명의 배터리예요, 배터리. 이 지구는 배터리예요. 이 지구상의 모든 동식물들은 전부 다 땅에 뿌리를 박거나 땅을 맨발로 밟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나무들은 전부 다 뿌리 박고 있잖아요. 그 땅 속에서 물만 끌어들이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전자를 받아가지고 땅속의 유기물을 무기물로 분해하고 거기서 에너지 대사를 활동을 해서 이화작용을 해가지고 에너지를 막 뿌리로 줄기로 잎으로 열매로 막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히 살아가는 거예요. 동물들 갑각류, 거북이, 그 철갑으로 만든 거북, 저, 저, 갑을, 갑옷을 발바닥에도 만들었어야 되잖아요. 근데 거북이들 발바닥은 야들야들해, 야들야들해. 어마어마한 산등이 많던 코끼리도 발바닥은 야들야들해. 천리를 뛰는 말들도 다 야들야들한데 야들야들해가지고 천리를 뛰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은 거기다가 처음에는 아마 가죽을 입혔을 것 같아요. 가죽을. 근데 가죽을 입혀서 뛰니까 말이 힘을 발휘를 못하니까 어, 이거 안 되겠네. 그래가지고 진화된 것이 쇠를 갖다 박은 거예요. 말발굽은 뭘로 만들어졌어요? 쇠로 만, 대장간에서 쇠를 해가지고 말발굽 만들잖아요. 땅으로부터 전자를 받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거북이의 발바닥이 야들야들한 것은 땅으로부터 전자를 받기 위해서. 코끼리도 마찬가지. 물에 있는 물고기들, 걔네들 물속에 사는데 어떻게 땅과 연결돼 있지? 땅으로부터 그 위에 있는 물은 전도체잖아요. 물은 전도체. 그러니까 땅속으로부터 전자가 올라와가지고 물고기들을 펄떡펄떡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민물고기와 바닷물고기는 펄떡펄떡한 생명력이 있어서 차이가 있어요. 낚시하시는 분들은 민물 낚시 갈래? 바다 낚시 갈래? 그럼 바다 낚시 갈래. 왜? 왜 바다 낚시가 좋아요? 손맛이 짜릿짜릿하기 때문에. 바다 생선들은 힘이 막 펄펄펄펄 막 펄떡펄떡해. 민물고기보다 훨씬 힘이 세요. 그 이야기, 그 차이는 왜 생기겠어요? 민물의 접지 전도율하고 바닷물의 접지 전도율은 완전히 다르다. 그냥 물보다 소금물은 훨씬 더 전기가 잘 통합니다. 전기가. 그러니까 민물, 바닷물들은, 바닷물 생선들은 그냥 막 펄떡펄떡 하는 거예요. 손맛이 짜릿짜릿한 이유가 그거예요. 강이 있고 바다가 있다면은 강에서 맨발 걷기 하시겠어요? 바닷가에 가서 맨발 걷기 하시겠어요? 바닷가에서 맨발 걷기 하셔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바닷가 가면은 더 빨리 치유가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어요. 슈퍼싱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꼭 이게 뭐 몇 배씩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 한 두 배 정도 차이 나요. 두 배 정도 차이 나고. 그래서 하여튼 바다에 가시면은 바다 물고기들이 그렇게 싱싱하게 살아날 수 있고, 자, 우리가 지금 맨발로 걷는 우리도 지금 이 생명의 배터리에 전자가 음전하를 띈 자유전자가 막 올라오고 있어요. 그 전자는 어디서 왔겠어요? 우리 땅속 전자는 그럼 어디서 왔냐?
저 위에 저 한번 쳐다보세요. 태양이 저 비추고 있어요. 저 태양으로부터 햇살이 와서, 우리는 햇살이 없으면 하루도 살 수 없어요. 그 햇살이 와가지고 이 나무에 나뭇잎들 탄소 동화작용하고 어, 광합성을 해가지고 거기서 산소가 막 생겨요. 그래서 우리는 햇살과 산소를 마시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햇살과 산소가 없으면은 한시도 우리 살아갈 수 없어요. 생명의 필수 조건이에요. 그거와 똑같은 또 다른 요소가 있어요. 태양으로부터 태양풍을 타고 전자가 지구로 와가지고 우리 지구의 전리층에서 일 초에 사십, 평균 사십 회 치는 번개와 일 초에 천 회에 달하는 뇌우를 통해서 땅속으로 지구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땅은 대전된 태양으로부터 온 전자가 이 땅속에 지금 가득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땅속으로부터 전자를 받아가지고 모든 생명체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도 지금 신발을 벗고 땅속으로부터 지금 전자를 받으면서 접지 효과를 우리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항산화 효과예요. 항산화 효과라는 게 뭐냐? 방금 여러분들 전압을 쟀으니까 육십 밀리볼트, 칠십 밀리볼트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몸 안에 활성산소가 그만큼 있다는 얘기예요. 땅과 접지가 차단됩니다. 자, 근데 땅을 밟는 순간 영 볼트로 딱 떨어졌어요. 이 사실을 이천십 년도에 미국의 클린토버라는 전기기술자가 발견했어요. 땅은 음전하로 중간된 자유전자가 무궁무진하게 있고 우리 몸 안에는 끊임없이 활성산소가 생성되고 있는데 그 활성산소는 양전하를 띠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땅을 맨발로 밟는 순간 음전하를 띤 자유전자와 몸 안에 양전하를 띤 활성산소가 만나면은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만나면 어떻게 돼요? 제로로 중화되고 소멸되는 거예요. 활성산소가 중화되는 거예요. 우리 두산백과 보시면은 활성산소는 모든 암과 고혈압, 고혈당, 치매, 알츠하이머, 파킨슨, 신장염, 동맥경화 이 모든 현대 문명병의 구십 퍼센트의 원인을 제공한다고 돼요. 위 병들에 걸리지 않으려면은 활성산소를 없애주면 된다. 이렇게 답이 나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답을 활성산소를 없애주느냐? 이게 정확하지 않아요. 의과대학에서도 가르쳐주지 않아요. 암의 원인이 뭡니까? 그러면은 전부 다 활성산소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러면 활성산소를 어떻게 하면 없애줍니까? 그걸 의과대학에서 가르쳐주지 않아요. 아무도 몰라요. 다만 신선한 야채와 과일을 먹을 때, 비타민 C와 비타민 E를 먹을 때, 또는 뭐 베타캐로틴 몇 가지 영양소를 먹으면은 줄여줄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신선한 야채와 과일, 비타민씨나 비타민 E에는 전자가 있어요. 우리가 그걸 먹으면은 전자를 받아가지고 우리 몸 안에 활성산소를 일부 중화시켜요. 그런데 그거는 완벽하지가 않아요. 우리가 끊임없이 그걸 먹을 수 없잖아요. 약간만 해소할 뿐이에요. 약간만. 자, 근데 우리가 땅을 밟으면 지금 땅 속에서는 막 전자가 무궁무진하게 올라오니까 활성산소를 다 중화시켜가지고 우리는 지금 몸 안에 활성산소가 제로가 되어 있는 상태. 그래서 암이 치유되고, 그래서 혈압이 내려가고, 그래서 혈당이 내려가고, 그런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항산화 효과예요. 자, 그것뿐만이겠어요? 항산화 작용을 한다는 게 뭐예요? 조직과 세포에 산화 스트레스가 있는 것을 다 줄여줍니다. 조직과 세포가 녹슬지 않고 생생하게 살아있으니까 우리는 건강해지는 거예요. 노화되지 않는 거예요.